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chartlab입니다. 오늘은 삼월 이십이일이고요. 어, 조금 일찍 시작해서 빨리 끝낼 예정입니다. 다들 오신 분들 환영하고 빨리 시작할 거예요. 저 오늘은 진짜 빨리 하고 끝낼 겁니다. 이유는요, 음, 뭐 그냥, 그냥 그렇습니다. 자, 시작합시다. 일단 짧게만 말씀드릴게요. 짧게 말씀드리면 이제 아래쪽에서 한 시간 차트랑 네 시간 차트가 강하게 수렴하는 형태의 그림이 나왔어요. 지금 수렴하는 위치가 나왔고 네 시간으로도 수렴하는 위치가 나왔습니다. 양쪽에서 이제 수렴하는 위치가 나왔는데 이 수렴한 이후에 이제 돌파를 시도하는 형태의 위치에 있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, 어, 그래서 이제 돌파 시도를 하면서 한 시간 차트로는 상방을 향해서 가고 네 시간 차트도 수렴 이후에 위로 올려보려고 하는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. 지금 당장에는 계속적으로 고점이 높아지고 있는 형태의 그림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 고점이 높아지고 있는 형태가 유지되는 상황에서는 위쪽에 대한 돌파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을 여전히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, 뭐 그것 빼고는 다른 거는 지금 말씀드릴 거는 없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챙겨보셔야 되는 거는 이 정도 라인만 챙겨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음, 그래요. 비트코인은 여기까지 오늘 말씀을 드리면 될 것 같고, 어, 끝. 오늘 방송 진짜 여기서 끝. 네, 다들 좋은 하루 되시고 좋은 밤 되시길 바랍니다. 그러면은 나 갈게요. 안녕.